여호와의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히 임하였습니다. 그것을 나타내는 것이 구름입니다. 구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성전에 충만하게 함께하고 계심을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솔로몬과 함께하는 백성들이 그 영광을 보면서 감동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솔로몬은 아버지 다윗이 성전 건축을 할 마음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아버지가 아닌 자신이 그 일을 맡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그 모든 성전 건축의 일들을 친히 이루셨다고 고백을 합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것이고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계획하신 그 말씀을 이루신 것뿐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0절 말씀을 보니까 이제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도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이어서 일어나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솔로몬이 만난 하나님은 말씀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과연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고 그 말씀하신 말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시구나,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민수기 23장 19절을 보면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시건치 않으시고 인자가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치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치 않으시랴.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가운데서도 우리가 분명히 아는 것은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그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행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과 하나님은 전적으로 다르다는 것이죠. 사람은 너무나 쉽게 말을 하고 너무나 쉽게 약속을 어기고 또 때로는 수많은 거짓말과 믿지 못할 행동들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단 0.01%도 거짓말이 없으시고 속임수가 없으시고 했던 말을 번복한다거나 그 약속을 이루지 않은 일이 없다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만약 거짓말을 한다, 그런 영적인 자신의 경험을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사탄 마귀죠. 사탄 마귀는 본질이 거짓말쟁이라서 하나님과 다른 길을 택합니다. 여러 가지 변명과 합리화를 통해서 결국은 거짓된 길로 이끄는 것이 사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그 말씀하신 바를 이루시죠. 우리가 성경 말씀을 보면 성경 말씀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들로 가득합니다. 모든 성경의 세계관과 그 모든 시대 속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셨고 그 말씀하신 바를 다 이루셨습니다. 우리가 창세기 말씀만을 보아도 뱀이 아담과 하와를 유혹합니다.
그래서 죄를 짓게 만들고 그로 인해서 이 사탄, 이 뱀이 저주를 받게 됩니다. 또 아담과 하와도 노동의 고통과 해산의 고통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하나님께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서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이런 말씀을 창세기 때 예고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성취된다고 했습니다. 여자의 후손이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여기에서 너라고 말씀하신 뱀은 사탄이죠. 그리고 여자의 후손은 메시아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는 것입니다. 장차 여자의 후손 곧 메시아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탄의 머리, 사탄의 권세를 부수어 내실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뱀의 머리가 깨어지면 뱀은 말 그대로 죽는 것이고 사망 선고 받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상에서 악한 마귀의 권세, 머리를 깨 부수셔서 그때로부터 사탄 마귀는 뇌사 상태와 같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무기력함 앞에 서게 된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의 문을 활짝 열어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해서 사탄의 권세, 그 머리를 깨 부수셨습니다. 사탄은 죄와 사망의 권세를 통해 수많은 자를 미혹해서 멸망으로 끌고 갑니다. 이 절대적인 죄악의 올무를 통해서 숱한 사람들을 지옥으로 끌고 가는데, 이제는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을 통해서 유대인뿐만이 아니라 이방인 전체의 구원의 빛이 비추어졌습니다. 죄인이 예수님을 믿어 회개하고 그 피를 힘입어 주 앞에 나아가면 그 속죄의 피가 그 사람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셔서 죄인이 의인이 되게 하시고 그 죄로 말미암아 멸망당할 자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을 얻게 되고, 육신의 죽음은 찾아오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부활하심을 따라 영생의 부활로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니 죄로부터 또 사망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해방시켜 주시고 악한 마귀의 속박에서 누구라도 해방되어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으니 마귀 세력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 앞에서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도저히 이길 방도가 없어요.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의 역사가 선포되고 그 복음을 믿는 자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비추는 것을 속수무책으로 볼 수밖에 없는, 머리가 다 깨어지고 부서지는 그런 날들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지게 된 것이죠. 창세기의 말씀을 보면서 야, 이런 일들이 일어나겠는가 한다면 신약 성경을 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시대가 열려지고 복음의 시대가 열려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약과 신약을 통해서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이시요 그 말씀하신 말을 이루시는 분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삶도 또한 그러합니다. 예수님의 삶에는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가 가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땅에 오셨고, 뜻을 따라 살아가셨고, 뜻을 따라 죽으셨고, 뜻을 따라 부활하셨고, 뜻을 따라 승천하셨고, 뜻을 따라 그 모든 이 땅에서의 삶을 마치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을 상징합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말씀하신 바를 이루시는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의 열심을 예수님께서 친히 보여주신 것입니다. 순종함으로 그 일들을 이루심으로 말씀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이죠. 요한복음 19장 30절에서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마지막 말이 제일 중요하지 않습니까? 사람이 죽어 나갈 때 이 세상 다 떠나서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날, 그때에 우리가 무엇을 말하고 죽느냐, 그거 참 중요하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을 하신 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다 나를 통해서 성취되었다. 그것이야말로 예수님께 가장 중요한 것이었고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죽기까지 그 말씀을 이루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약속된 말씀대로 동정녀 처녀의 몸에서 그 말씀 속에 사역하시고 그 말씀 안에서 그대로 고난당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그리고 이제 무슨 약속이 하나 남아있습니까? 재림의 약속이 남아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반드시 공중으로 강림하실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고 그 말씀도 성취될 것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이 펼쳐지는 날이 올 것이고 새 예루살렘 성이 하늘에서 내려와 성삼위 하나님과 구원받은 모든 백성들이 부활의 영광 가운데 함께하는 새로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모든 것을 어찌 확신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고 그 말씀하신 바를 이루어 오셨고 그러기에 장차 또한 이루실 것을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다윗에게 말씀하신 바를 솔로몬에게 이루신 하나님, 솔로몬이 벅찬 마음으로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도 이 시대 속에 우리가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영원한 나라를 그 안에서 확신하고 꿈꾸며 살아가야 할 것이요, 또한 주어진 우리의 인생 속에서도 그 말씀 붙들고 의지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면 이 연약하고 비천한 우리 인생이지만 우리가 그 말씀을 의지하고 믿고 살아가면 하나님은 성경에 기록된 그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삶에 그 말씀을 성취하시고 이루어 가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영적으로 연단받고 힘들었던 그때에 이 두 가지 말씀을 붙들었습니다. 그때 여러 가지 말씀을 의지했지만 그 중에서 항상 암송하고 붙들었던 말씀, 그것이 시편 23편 말씀하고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입니다. 이 시편 23편 말씀은 환난과 위기가 오지만 하나님께서 목자가 되셔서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인도해 주신다는 거 아닙니까? 아무리 인생이 지금 힘들고 죽을 것 같고 아무런 빛을 찾을 수 없는 어둠 속에 있어도 이 말씀 안에서 희망을 가질 수 있죠. 선하신 목자이시니 그분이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지 않겠는가. 지금 나는 죽을 것 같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아름다운 길로 인도하시지 않겠는가. 그런 믿음을 가지고 말씀을 계속 암송하고 외우고 그러면서 그 안에 희망을 발견했습니다. 또한 이사야 41장 10절 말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정말 어떻게 할지 모르는 순간들이 너무나 많았는데 홀로 인생살이, 이 영적인 어려움들, 내 당면한 현실들 어찌해야 되나 싶을 때 이 말씀 읽으면 그래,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지 않는가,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어 주시지 않는가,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지 않겠는가. 그 말씀 붙들고 살아갔더니 이 시편 말씀, 이사야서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항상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환난 가운데 건져내셔서 오늘날 여기까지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또 주님을 영화롭게 하셨음을 고백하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 어떠한 일이 벌어진다 할지라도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 붙들고 주님을 바라보면 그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고 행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 바라보면서 그 믿음을 따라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